지배탑 개방 이벤트도 하고 있네. 지배탑 개방 이벤트 왔네. 이거는 뭐 테스트에서 봤죠? 그냥 오픈하는 거야, 지배탑. 지배탑 1에서 5층 가는데 5만 아데나가 필요하고, 6에서 10층 가는데 10만 아데나가 필요하죠. 순간이동 주문서로 무작위 텔레포트가 가능하도록 업데이트 됐죠. 그 다음에 아마 보스도 항상 출연할 거야. 금요일, 토요일. 아, 매일이 아니고 매주 금요일, 토요일만 11시에서 12시에 사신 그림리퍼가 100% 출연하네. 매일은 아니네요. 일단 요것도 하나 있고, 달콤한 발렌타인데이, 달콤한 발렌타인데이, 달콤한 구슬을 모아 다양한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이거는 일주일밖에 안 주네. 이거 엄청 싸네요. 이번 주에 다 끝납니다. 꿀떡 상자와 달콤한 구슬. 숲속의 동물들이 오랜 용사님들께 드릴 꿀떡 상자를 전부 가져갔어요. 동물의 숲에 들어가 꿀떡 상자를 되찾고 달콤한 구슬을 모아주세요. 참여 방법. 일단 입장권을 위해서 구매를 하고, 숲에 입장을 하고, 그 다음에 사냥을 하고, 달콤한 구슬을 획득하고, 그 다음에 달콤한 구슬을 모아서 보스를 죽이면 꿀떡 상자를 또 획득하고, 구슬, 달콤한 구슬 100개를 모아가지고 경험치를 받고, 그냥 받아도 꿀떡 상자를 1개 주고, 그 다음에 드상으로 받으면 꿀떡 상자를 4개 주대요. 축복, 아인 축복도 주고, PC방도 똑같고, 그 다음에 꿀떡 상자를 알아보기. 꿀떡 상자는 2월 19일날 삭제를 합니다. 이거 바로바로 그냥 까세요, 그냥. 꿀떡 상자로 획득 가능한 아이템 자세히 보기. 이제 진주로 나오겠지, 진주. 블루베리 꿀떡하고 딸기 꿀떡이 나오고. 이런 거 기대하지 맙시다. 이거 확률로 나오는 거, 씨. 타이탄 플리, 타이탄 아이즈, 인피니티 플리, 블레이드, 서바이브. 별로 좋은 것도 안 나오는구만. 이쪽은 좋은 거 있나? 마지스티, 샤이닝 뭐 블루 어택, 앱솔루트 블레이드, 소로 프레임. 어? 소로 프레임 아까 여기서 먹은 거야, 그러면? 이거 2억 3천에 팔았다고 그랬는데? 아무튼 뭐 한 1억 정도 되는 템이 나오긴 나오네요. 1억도 비싸, 어영부영. 20만원이야. 밸런타인데이의 완성. 달콤한 구슬만 있다면 사냥에 필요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꿀떡과 초콜릿 등 이벤트 아이템을 통해 달콤한 밸런타인데이를 완성해보세요. 사랑의 묘약, 이 옵션 나왔네. HP 33에서 89, HP 즉시 회복. 옛날 주홍이 그 정도 수준이죠. 수상한 사랑의 묘약. 1단 가속. 촐기네. 역시 촐기였어. 별거 없었어. 블루베리 꿀떡 AC10이네. 오, 좋다 이거. 블루베리 꿀떡 AC10이야. 이거 괜찮은데? 딸기 꿀떡은 이거는 그거잖아. 힘 7에 덱스 7에 이거, 아, 61렙 이상 캐릭터는 힘 6에 덱스 6이네. 초콜릿은 그냥 추타 3의 명중어죠. 근데 이게 경험치가 없어갖고 굳이 초콜릿 사야 되나 싶기도 한데 요리 먹는 게 낫지 않나?
내가 보기에는 10만 아데나로 10개 제공한다고 하니까 요리가 얼마야? 하나에 5천이잖아. 5천에 10개면 5만밖에 안 하잖아. 이거 요리랑 중첩 안 되죠, 이거? 요리랑 중첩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중첩될 수도 있겠다. 하나 먹어봐야겠다. 하나만 사봐야겠다. 일단은 이렇게 꿀떡 이벤트도 있네요. 저거 중첩될 수도 있어. 중첩되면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아, 중첩된다고요? 그럼 무조건 사야 되네, 저거. 뭐 사봐야겠구만. 내가 한다 대표로 사겠습니다. 그럼 종 모양이 하나 뿅 뜨겠지? 뭐야, 이번에 압력이 장갑인가 보다. 얼마야, 10,000원이야? 10만원이 <laughs> 겁나 비싸네. 이거 10만원이네, 압력이 장갑. 종 모양이 뿅! 오! 중첩이 됩니다. 이거 사서 쓰시기 바랍니다. 방금 확인을 해봤더니 중첩이 되니까 사서 쓰시면 돼요. 이번 주차 미션이 압력의 장갑인가 보네. 2주차 미션. 빙령, 압령, 염령, 풍정이네. 이걸 5까지, 이걸 7까지 강화하라고? <laughs> 10만원에 사가지고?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몇 개, 이거 5개씩 밖에 안 팔잖아. 아니, 지금 이번 주에 이거 할 줄 알고 지금 이거 겁나 모아놨을 거 아니야, 사람들. <laughs> 파밍이 각개론 최고 인챈트상. 다 10까지 만들었잖아, 이거 봐. <laughs> 한 번밖에 안 했네. 두 개는 안 만드는 것만. 자, 이제 업데이트 내용, 세부 내용 한번 봅시다. 지금 데스힐 업데이트가 됐나봐. 밸런타인데이 이벤트는 패스를 합시다. 이거는 아까 봤죠? 지베타 개방 이벤트, 테스트 이벤트 다 봤잖아. 이것도 변한 게 없죠? 출석 체크 이벤트도, 잠깐만, 밸런타인 이벤트를 또 해? 똑같은 걸 왜 두 개 복사 똑같은 걸 두 개 복사 붙여넣기 했어. 업데이트 겁나 많이 한 것처럼. 아이씨, 헷갈리게. 아이씨, 다른 거 진짜 다른 거 있나? 아, 똑같은 거잖아. 뭐야, 집에 있다 개방 이벤트도 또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영웅의 유물, 기란마을 제작 테이블, 제작 석상 문장을 통해 아래 아이템 제작 가능합니다. 이거는 봤으니까 패스. 2차 파밍 각개로는 속성장갑이고, 용우계곡 던전 7층 공포의 안타라스가 더 이상 출현하지 않습니다. 이제 안타라스 더 이상 출현 안 한대요. 커츠의 출연 지역이 글루디오 필드 묘지 근처로 변경됐대. 말섬에서 커츠 안 나오나봐. 이게 흑기사 대장은 아니고 커츠란 얘기거든요, 지금. 그리고 글루디오 선착장 일부 지역이 세이프존으로 컴뱃존으로 변경됩니다. 세이프존이나 컴뱃존이나, 아니 컴뱃존은 좀 틀리지, 유저들이 죽일 수 있으니까. 아래 지역 몬스터의 밸런스가 조정되면 데스힐 스킬을 사용합니다. 화력의 둥지. 뭐야, 화력의 둥지에서 <laughs> 데스힐을 쓴다고? 풍령의 둥지, 용우계곡, 오랜 설교, 용우계곡 던전, 글루디 던전. 야, 이거 쫄 자동 못쓰게 하려는 거네, 이거. 대박인데, 이거?
아니요, 원래 커츠가 말섬이고 흑기사 대장이 글루디오 쪽이었죠. 글루디오, 흑기사 대장이 글루디오만 나온 게 아니야. 캔말에도 나와. 대박이네. 이 자동 잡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데스힐 들어오면 용기사는 극체나 불서도 피해를, 극체는 피해보는데 불소는 피해 안 볼걸요? 불소까지 피해를 본대요? 파푸가오는 제 실험한 거 있어요. 파푸가오는 확실히 피해봐야 돼. 실험했어. 궁금하시면은 짧으니까 그거 보셔도 돼요. 마법인형 데스힐 검색하면 파푸가오 터지면 어떻게 될까? 이거 실험한 거 있거든요. 2분 56초 짧게 내가 만들었어, 일부러. 보기 편하게. 이거 보시면 아실 거야 아마. 근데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데스힐 맞고 파푸가오 터지면은 피 답니다. 일단은 파푸가오는 피해 봤는데 불소도 그렇다고요? 불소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 불소까지? 카톡에 단톡방에 올려놨어요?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지금 데스힐 적용돼가지고 피가 단데. 2203, 2203 이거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볼게요. 대신 데스힐을 맞았어. 한 대 때리고 2167, 2167, 2167, 2164. 피 다나보다. 지금 피가 3 다른 거는 딱 보니까 불소 데미지 피 단 건데? 이 모번타 맞은 게 빠진 게 아니야. 아시타지오가 피가 3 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지금 2167인데 지금 칼질 모션, 이거 칼질 모션하고 피 다는 거하고 조금 달라요 이게. 예? 그죠? 2167에서 갑자기 피가 3이 달았어. 근데 아시타지오 한 방이 피가 3이 달 건 아니니까. 최소 뭐 아무리 못 달아도 장비 겁나 좋아도 10은 달겠지. 리더 겁나 박아놔도. 딱 3이면은 불소로 한 방 딱 쳤을 때 피흡되는 정도인데 딱 보니까 3은 절대 아니야. 그리고 한 방 지금 더 쳤어. 지금 2164에서 2161이 됐어. 아직도 지금 여기 지금 데스리 상태거든요. 칼질 두 방 들어간 거 아니야. 이혜령님, 후원 많은 감사합니다. <laughs> 용기사 또 용기사 얘기 나오니까 또 이렇게 막 또 감정이 또 동하셨구만. 감사합니다.
이헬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용기 사건 나오니까 막 또 흥분하셨어 보니까. 포 날렸는가 보죠. 지금 약점도 찾거든요. 포 날렸는가 보죠. 포 안 날렸는데? 그 다음에 또 그래. 1970에서 1967. 딱 요거 세 번만 하고 말았네. 포는 안 쐈어요.
아니네, 많이 했네. 정확하게 보니까 2167인데 여러분들 안 보이죠? 지금 작아서. 2167인데 2164, 그 다음에 2161, 둘 다 3씩 달았죠? 그 다음에 2157, 4 달았잖아. 그리고 1970. 요거는 그냥 맞은 것 같고, 얘가 아시타주가 죽으면서 뭐 터진 것 같고, 그 다음에 1970에서 한번 또 1967, 3 달았어. 이거 데스힐 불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 잘못됐는데 이거? 그래서 그 얘기 나왔구나. 대박인데 이거? 포온은 안 샀어요. 지금 약점 노출 보니까 포온은 안 샀는데 저거는 문제가 있죠. 피흡은 아니지. 네, 데스힐이 피흡에 적용되는 건 좀 아니지. 인형은 더 대박이지. 인형에도 피흡 있잖아요. 아씨, 완전히 대박인데 이거? 그 속성 사냥터에서 지금 데스힐 때문에 피흡하면 피가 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분간 불 써가지고 사냥하지 마세요. 여기 화룡의 둥지하고 풍룡의 둥지하고 용우 계곡하고 오랜 설벽, 용우 계곡 던전하고 골루디 던전. 여기서는 일단 이거 확인되기 전까지는 불서로 사냥하지 말고, 불서 사냥하면 또 개손해입니다. 지금 용기사 캐릭은 불서 사냥하면 안되고, 그다음에 기사 캐릭들은 파멸의 대검 사용하시면 안되고, 그다음에 영웅의 단검 또 사용하시면 안되고, 아무튼 피 차는 아이템들 일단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파푸가오는 원래 데스힐 맞으면은 피가 달았어요. 유튜브에 마법인형 데스힐 검색하면 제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데스힐 맞고 파푸가오 터지면 어떻게 될까? 이거 누가 실험해달라고 해서 내가 한 거거든요. 피가 답니다. 데스힐 맞고 파푸가오 터지면. 결론은 이래요. 궁금하시면 한번 보세요. 짧아요. 3분밖에 안 돼. 아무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업데이트는 끝! 근데 이건 잘못된 것 같아. 이건 아니지. 아니, 피흡 있는 건물 개쓰레기로 <laughs> 만들어놔 버렸어. 피흡이 되는 건물 피다는 건물을 만들어놨어. 어찌자는 거야 그러면? 조만간 섭다 한번 하겠네요. 내일. 딱 내일 섭다 하겠네. 이거 태상군주님도 영상 만들겠지? 그거 보고 또 섭다 하겠네. <laughs> 군주님이 한 10시쯤 올리나? 그쯤 섭다가 한번 있겠네요. 한 1시쯤. <laughs> 아직까지 섭다 안 한 거 보면 그쯤 섭다가 있을 것 같아.